다윗 왕, 다윗 왕이 죽을 때요, 엄청난 부자였음을 보여주는 내용이 역대상 이십구 장에 나옵니다. 다윗의 죽음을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다윗이 나이 많아 늙도록, 그러니까 오래 살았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부하고 존귀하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해서 왕이 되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 많아 늙도록 장수했죠. 거기다가 부하면서 존귀했어요. 부하지만 존귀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 존귀하지만 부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데 이걸 다 갖췄죠. 거기다가 후손의 복이에요. 그가 죽은 다음에 아들이 이어서 왕이 되는 복을 누렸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복을 받았는데 그도 죽기 전에 부자였다라는 말씀을 제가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가 어느 정도 부자였는가 하면 자기에게 있는 개인적 소유 중에 금 삼천 달란트, 은 칠천 달란트를 내가 죽은 다음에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도록 하기 위해서 헌금을 했어요. 지금 우리가 계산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금과 그리고 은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부자였어요. 그런데 다윗이 여기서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 막 기쁨으로 드리면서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하나님 보세요, 나 이렇게 내 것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에요 라고 잘난 척한 게 아니라 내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주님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바르게 쓰고 죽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손에 들어온 모든 것들이 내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내 것 지키려고 애를 쓰지만 이게 원래부터 주님 것이었다라는 생각을 하면 주인의 뜻을 따라서 바르게 쓰지 않겠습니까? 진정한 부자는요, 내 주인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고 내 소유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바르게 쓸 수 있다면, 남겨주기보다 바르게 쓰고 간다면 우리의 삶의 흔적은 아름답게 남을 겁니다. 성경에서 최고의 브랜드 가치를 가진 사람이 다윗이에요. 신약 성경을 펼칠 때 다윗이라는 이름이 앞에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하나님 나라를 다윗의 나라라고 부를 만큼 최고의 브랜드 가치를 가졌던 사람, 자신의 부, 주님의 것이라는 확실한 소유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었고 자기는 주인의 뜻을 따라 잘 쓰는 사람, 이런 의식을 가졌기에 성경에서 최고의 부자요, 최고의 존귀한 사람으로 이름이 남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주님의 것 바르게 씁시다. 그리고 주님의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하루 갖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